이번 제목은요, 나는 무녀입니다 라는 제목의 컨텐츠예요.
네. 음, 네.
선생님께서 어떻게 신의 길을 걸어오셨는지, 그리고 어떻게 걷고 계신지, 그리고 앞으로 이제 선생님께서 어떤 포부를 갖고 계신지 좀 궁금하실 거예요.
음.
어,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좀 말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제가 이제 무녀의 길에 들어온 지가 좀 세월이 좀 흘렀어요. 이십 몇 년이 지났으니까. 처음에는 정말 힘든 일도 많았고, 어, 아픈 일도 많았지만, 그래도 제가 지켜야 할 것들이 있더라고요. 어, 제 가정도 그렇고, 아이들도 그렇고. 그래서 그 아이들을 보면서 정말 이 길에 감에 있어서 진짜 진솔하게, 어, 또 때로는 지혜롭게 그렇게 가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, 제가 제자 길에 들어서면서 제 어떤 제 기준에 욕심이 있었어요. 뭔가 하면 그냥 무녀로만 살지 말자. 어, 나 인간 박비주는 어, 신의 선택을 받아서 이 제자의 길을 가지만 사람으로서, 어, 엄마로서 어떤 면에서 당당하게 서고 싶었어요. 그렇게 가고 싶어서 공부하는데도 좀 많이 시간을 투여했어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고 배우고 싶고 뜻했던 거, 못했던 일들을 이 제자길을 가면서도 제가 제 나름 생각했을 때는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나중에 이제 또 뭐, 음, 로타리라는 이제 국제봉사단체를 알게 돼서 거기 가입이 되면서 또 봉사활동도 하기 시작했고, 이제 봉사라기보다는 나눔인 것 같아요. 제가 마음도 그렇고 어떤 물질적인 것도 그렇고, 그래서 그런 봉사활동을 하면서 오는 과정에서 제일 좀 제 자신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당당하게 살고 싶었어요. 그게 뭔가 하면 아이들 앞에서, 제 아이들 앞에서 엄마가 무녀인데 너네 엄마 무녀야 이런 소리 안 듣게 하고 싶었었어. 그래 너네 엄마는 무녀지만 좀 남다르고 좀 다른 분이시구나, 어, 이런 이미지로 가려고 제가 제 자신한테 채찍질도 많이 하고 아이들한테도 그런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제 나름은 어떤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감사하게 또 제가 어, 작년 이렇게 이천십팔 다시 십구 년도 이제 로타리 회장단도 회장 역임을 해서 이제 내일 이제 이취임식을 해요. 그래서 이제 내일 이제 또 새로운 회장님한테 자리를 내주고, 저는 이제 또 내 본분의 자리, 어, 또 할아버지 품으로 또 한 발자국 더 다가와서 또 이제는 또 나로 인해서 또 즐거워질 사람들, 행복해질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죠. 음, 앞으로 나의 삶도 큰 변화는 없을 것 같아요. 지금처럼 음, 봉사활동하면서 또 정말 사람들이 돌보지 않는 곳, 사람들이 안 보는 곳, 어, 그런 곳을 제가 좀 더 많이 볼 수 있고 또 더 많이 나눌 수 있고, 어, 제 발길, 제 손길, 제 마음이 가서 그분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저 역시도 행복해지는 거겠죠. 예, 욕심 없는 사람은 없어요. 저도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할아버지 길에서도 일인자가 되고 싶고 어떤 것에서든 다 일인자가 되고 싶지만 그래도 도드라지게 표시나지 않는 그런 일인자로서 정말 지혜가 많은 사람, 음, 그런 무녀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앞으로의 나의 인생, 남은 할아버지 길에서의 그 모든 것들도 어, 할아버지가 어, 신의 딸로 불렀으니까 그 딸의 역할, 또 엄마의 역할, 또 만 중생들한테는 선생님 역할, 어, 이 본분에 대한 거를 충실히 하고 싶고 또 좋은 기운, 어, 이런 거를 다 같이 나누고 싶어요. 제가 줄 수 있는 거, 나눌 수 있는 거, 이런 곳들을 다 어떤 희망으로, 어, 즐거움으로 다 같이 공존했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 어떤 꿈이고, 음, 마음이에요.